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No.1 영천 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른쪽 하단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오늘은 넓은 강을 접하고 있는 영천시 북안면의 포도밭을 소개합니다. 우리 땅과 바로 접해 있는 강입니다. 현재도 수량이 있어 물사정이 좋습니다. 5톤 대형차도 진입 가능한 넓은 포장도로와 잘 접해 있어 통행도 아주 편합니다. 넓은 면적 700평의 포도밭이며 상당한 수확을 자랑합니다. 주변 마을과도 거리가 있어 주위에 간섭 없이 농사짓기 좋습니다. 비가림막부터 여러 시설들이 잘 설치되어 바로 이어서 농사짓기에 문제없겠습니다. 귀농을 생각하시는 분께 특히 추천드립니다. 묘목이 많아 수확성이 좋습니다. 예로부터 영천은 포도가 맛있기로 유명하니 농사짓는 재미도 좋겠습니다. 포도나무가 튼실하니 잘 자라 있으며 처지는 나무 없이 고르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온종일 해가 내리쬐는 곳이라 그늘 없이 온종일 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워낙 평수가 넓어 공간을 쪼개 다른 여러 과실수를 키워도 재미있겠습니다. 평평한 평지에 가지런히 심어진 포도밭입니다. 넓은 면적 700평에 큰 강과 접해 있는 포도밭, 매매가격 1억 4천만원입니다. 본땅은 대구와 차량으로 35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45분, 경주 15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문의사항 010-8489-3589 영천부동산 No.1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농막의 신고와 절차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연면적 20제곱미터 이하이고 주거 목적이 아닌 경우로 한정합니다. 간이 취사 및 휴식 공간이며 농막은 가설 건축물에 해당되어 복잡한 건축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되고 농지 전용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됩니다. 농가주택 전원주택을 지으려면 건축법상 도로와 접해야 하는데 농막은 지적도상 도로가 없어도 시공 설치가 가능하며 정식 인허가를 통해 집을 짓는 데에 비해 농막은 저렴하게 지을 수 있습니다. 개발 제한구역, 그린벨트, 농업진흥구역 내에 설치도 가능하고 주말 체험영농 목적의 농지에도 농막 설치가 가능합니다. 평수 또한 다양하게 가능합니다. 연면적을 20제곱미터 미만으로 하고 평수에 포함되지 않는 다락을 만들어 공간 활용을 더 할 수 있습니다. 농막의 총 높이 제한은 4m이고 2층 다락으로 건축하시면 됩니다.
자재 운반으로 화물차 진입이 가능해야 설치 가능하며 1가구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2012년 11월 이후 전기, 수도, 가스시설 설치가 허용되었습니다. 부동산 등기부 등본에서 본인인지 확인하고 농막 건축 신고는 관할 지자체 건축과에 가셔서 가설 건축물 축조 신고하러 왔다고 하시면 됩니다. 신고 필증은 접수 후 5에서 7일 정도 되면 신고 필증이 나오며 취득세는 면허 취득세가 4에서 6만원 정도가 나옵니다. 농막의 존치기간은 3년마다 연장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